우리가 이 지위가 높은 자리에 갈수록 경비를 많이 주는 것은 너를 더 질 좋게 갖추라고 백성들은 어려움에서 거기에다가 경제를 이렇게 뒷받침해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모님들, 응? 또 지도자들, 지방들 이런 데다가 좀 더 경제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. 경제가 왜 글로 쏠리는지 원리를 알아야 돼. 어, 세상에 경제가 많다고 해서 미래가 잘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질 좋은 지식이 나와가지고 이걸 배워가지고 우리 백성들한테 아주 이게 가리키는 이는 그 이 질량이 달라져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삼 대 칠의 법칙으로 삼십 퍼센트 윗사람들한테 경제를 다 몰아주고 밑으로는 그래 중간에는 공부 그 저 이게 저 저 이 지식 공부를 그 일반 지식을 공부하고 있었고 밑으로 사십 퍼센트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울로 다 올려준 거죠. 어 이게 이제 부익부 빈익빈이 벌어지는 것이, 응? 백성들은 열심히 일만 하고 돈을 안 가집니다. 경제를 안 가져. 어, 열심히 일하면 울로 올라가요. 이 경제는 울로 어떤 식으로든 이, 이게 우리는 왜 무식하고 질량이 작은 게 생각하는 게 질량이 작기 때문에 경제는 여기 안 남고 울로 가요. 참 세상 재밌지 이게. 어, 경제는 질량이 있는 대로 가거든요. 이게 경제가 질량이기 때문에. 어, 질량을 만들지 않을 때는 경제가 그냥 제자리에 있었는데 이 경제를 질량으로 이제 뭉치지잖아요. 이게 화폐로도 되고 뭐로도 되고 금으로도 되고 자꾸 질량을 뭉치니까 질량은 어디로 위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 낮은 무식한 사람의 백성들한테는 질량이 모여 있지를 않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라. 어. 그래서 여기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 요 위에서는 이 경제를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이제 일으킨 백성들이 일으킨 경제를 전부 다 운행을 하고 있는 거죠. 위에서. 어, 그리고 보관을 하고 운행을 하고, 어, 관리를 하고 이러고 있으면서 한쪽에 지식인들 또 공부를 시키고 또 남는 거는 그 위에 선배님들이 다 이제 위에 분들 일급들이 다 가지고 있는 거죠, 이게. 어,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이분들이 그 경제의 일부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뇌를 갖추어야 돼요. 응? 경제가 많으니까 우수한 질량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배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분들이 어디로 갔느냐면 아주 큰 목사, 큰 스님, 응? 어, 저 뭐 이렇게 큰 도인, 이런 사람을 찾아간 겁니다.
아, 그 사람을 만나려 그러면 그 비용이 많이 들어요. 함부로 안 만나주고. 응? 그러니까 대중을 만나줄 때는 있죠. 대중을 만나줄 때는 비용이 작게 들고 가도 되게 돼가 있는데 이분을 혼자 만나려면 비용이 작게 들고는 안 만나줍니다. 어. 그래, 그는 이제, 그는 경제가 좀 있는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가죠. 왜? 국민의 대표니까. 대표들은 어떻게 되냐? 이거는 개인 지도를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개인 지도를 받으려고 돈을 많이 들이고 간 겁니다. 이게? 그렇게 돈은 홀딱 받아먹고 또 차 한잔하고 보내보는 거죠. 어? 개인 지도비는 받아먹고 차 한잔 나누고, 하, 앞으로 사업이 잘 될 겁니다 하고 툭 뛰면 보치 아프대요. 여기 일, 이 년 그런 게 아니고 한 이십 년 그러고 나니까 이 나라가 요 모양이 돼버린 겁니다. 왜? 중도 저 이게 저 목사도 이게 저 도사도 이 진리가 없는 거예요. 이게 질 좋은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패러다임을 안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어. 이 그분들을 특수하게 가르쳐 가지고 당신들이 이끄는 저 백성들한테 기운을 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위에서 없으니까 안 내려오는 거죠. 어. 오늘날 이제 이걸 듣고 가만히 이제 저 세상을 살펴보세요. 스님도 일반 지식을 갖춘 것입니다. 어. 응? 그리고 저, 저 도인도 일반 지식을 갖춘 거예요. 목사님도 일반 지식을 갖추었고 신부님도 일반 지식을 갖추었어요. 이게 무슨 소리냐? 일반 지식의 종류들이 다를 뿐이지 그것도 일반 지식이다 이 말이죠. 어. 이 종교들도 어디 이 한 사회예요. 어, 사회의 한 분야란 말이죠. 수학을 하는 과학도 한 사회의 분야입니다. 농사를 짓는 이 지식도 한 사회의 분야예요. 응? 글문을 다스리는 또 이 한 사회의 한 분야고, 골프를 치는 스포츠도 한 분야란 말이죠.
어. 모든 게 기술도 분야, 분야, 분야가 있듯이 전부 다 한 분야씩 되는데 종교도 한 분야. 종교 중에서도 불교 종교, 자기들 논리, 요거 한 분야. 어. 어, 기독교도 이 자기들 분야의 한 분야. 어. 그것도 요 기독교의 논리가 있고 요 기독교의 논리가 있잖아요. 어? 여기 한 분야 한 분야들이 쪼개진 거죠, 지금. 불교도 무슨 종 무슨 종 자꾸 분리가 일어나고 요거는 우리는 뭐를 갖고 이야기를 하고, 기독교도 자꾸 분리가 되고 이거 크게는 두 개로 분리가 되고 조금 더 이제 저 좀 좀 작아지면은 여기 뭐 그 저 뭐 이슬람이고 무엇이고 전부 다 분리가 일어났잖아요. 그럼 요, 요 논리로 갖고 한 분파가 나온 거예요. 요 논리. 어, 그 여기도 이 논리 갖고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나중 그는 이 뭐 그 저 저 개신교 요것도 한 논리를 갖고 나온 거거든요. 어, 요거는 자기 하나의 논리를 꺼내 가지고 논리에서 논리가 생산되고 논리에서 논리가 생산되는 이런 것들이 이때까지 이 사회를 구성하는데 자꾸 팽창된 겁니다. 팽창. 응? 저 은하계는 지금 자꾸 팽창되고 있습니다. 어, 어느 만큼 팽창되냐? 인간들이 우리가 살면서 논리가 팽창되는 만큼 은하계도 지금 팽창되고 있는 거예요. 응? 은하계가 이렇게 그, 그 하나의 저 별에 어, 이게 물질 질량이 강해지니까 이것이 파괴되면서 다른 걸 또 만들어 갖고 여러 개가 나오니까 또 팽창되는 거거든요. 응? 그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갖고 이게 이게 다른 걸 생산해 갖고 또 여니까 또 파, 이게 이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별 하나가 아주 이 안에서 밀도가 강해져 가지고 이것이 자기가 이제 이게 팍 분해가 되면 이걸로 갖고 또 별이 생겨요. 이래갖고 다른 게 또 만들어지니까 이것이 팽창되는 거거든. 그래서 은하계가 계속 팽창되는 거예요. 어. 인간들이 살아나가는데도 논리가 하나 더 만들면 또 팽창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 질량 팽창이. 그렇게 해서 이 지구촌에 엄청난 이 아주 그 밀도가 있는 상태가 된 거죠. 이래가지고 더 여기서 논리만 자꾸 팽창돼 갖고 자꾸 자기 세력을 만들고 자기 방법으로 자꾸 지구에서 운용을 하면 지구가 파괴됩니다.
밀도가, 이것이 밀도가 못 이기내면 파괴가 되는 거거든요. 어. 요래 되면 요거를 지구를 보존하기 위해서 새로운 물리가 일어나 갖고 지구를 쌓아안는, 예? 논리를 전부 다 이렇게 쌓아안아 가지고 이걸 압축시켜 들어가야 된다. 진리가 나오면 팽창된 논리들을 정리를 해요. 응? 이 정리들을 해갖고 더 밀도 있는 이런 에너지를 만들어갖고 하나로 통일을 시켜버리죠. 음. 요것이 어, 이념 통일입니다. 이념 통일이 되면 논리로 팽창돼 갖고 적이 됐던 게 이념이 통일이 되니까 인류가 통일하는 거예요. 이래 되면 전쟁을 하지 않는다. 싸움을 하지 않고 대륙 싸움이 일어나지 않고. 응? 이게 이 나라가 정확하게 대한민국이 분열이 일어나갖고 팽창대가 있거든요. 팽창사회다 이 말이죠. 응? 자기 논리가 너무 강해가지고 전부 다 팽창을 하고 있다. 이것은 전부 다 분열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. 음. 이 분열사회에 누구까지 분열되나? 자식과 부모도 분열되고 있어요. 왜? 자식도 자기 논리를 갖는다 이 말이죠. 이 자기 논리하고 이쪽 논리가 안 맞으면 이것이 분열이 일어나면 팽창되는 거거든요. 어. 이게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. 삼천리 금수강산에. 어. 이렇게 전부 다 따로 살라 그래요. 따로. 왜? 너희들 이념이 틀리기 때문에. 이게 내 주장이 너무 강해가지고 이 융합이 안 되고 통합이 안 되고 분리가 돼. 한 집에서 같이 살 때는 괜찮았는데 우리가 오손도손 이렇게 사니까 아 땅도 그만큼 많이 필요 없었고, 에? 어, 뭐 뭔가가 공동체로 이렇게 쓰니까 요렇게 하면 아주 아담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삼천리 금수강산인데 전부 다 개인 분열이 일어나가지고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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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집도 더 많이 지어야 되고, 에? 어, 뭔가 한 집이 하나 하면은 한, 한, 뭐, 뭐, 다, 다섯 명, 뭐, 일곱 명을 우리는 기본으로 살 수 있었는데, 한 집에서 방만 몇 개 있으면, 여기 한 사람씩 따로 살아야 되는 거야. 예. 자기 논리 주장이 강하면 따로 살아야 돼요. 어. 이러면 이게 땅도 많이 쪼개가지고 각자 써야 되니까, 어. 한 살림을 차리는데 말이죠. 들어가는 건 다 들어가요.
어. 그럼 열 살림을 차리면 한, 한 군데서 살아도 되는 걸 갖고 열 군데 다 차리니까 이거는 더 이게 땅이 더 널리 사용을 해야 되고, 어, 뭐 계속 집은 올라 계속 올라가도 또 지어야 되는 게. 요래서 아파트가 그렇게 많이 생기는데 또 아파트가 모자라는 거예요. 가구를 우리가 이렇게 짓는데 팽창의 속도를 못 따라간다 이 말이죠. 사회구조가 지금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예요. 팽창을 그럼 왜 팽창할까? 이걸 연구를 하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이건 생각 안 하고, 어, 나중에 일 가구 뭐 일 가구 뭐 개인 한 가구 시대가 열린단 말이에요.